삼성의 전성기를 이끌었던 오승환, 에스케이 왕조의 아이콘 김광현, 두산 화수분 야구의 중심 김재호와 허경민, 정수빈까지. 한 시대를 풍미했던 팀들에겐 모두 이것을 통해 뽑은 자체 생산 스타들이 있었습니다. 바로 KBO 신인 드래프트입니다. 지난해 성적에 역순으로 진행되는 드래프트에선 구단별로 열한 명씩의 신인 선수를 뽑게 되는데, 이 드래프트에서 얼마나 좋은 선수를 잘 뽑는지가 팀의 십 년지 대계를 결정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지난 십 년 동안의 드래프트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지금부터 하나씩 찬찬히 뜯어보겠습니다. 지난 열 번의 드래프트에서 가장 성공한 팀은 어디일까요? 바로 넥센 키움 히어로즈입니다. 메이저리거 김하성 선수와 예비 메이저리거 이정후 선수는 물론 안우진과 김혜성 선수까지 드래프트를 통해 최고의 유망주들을 수집한 키움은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 진출할 정도로 저력을 뽐내기도 했는데요. 지난 십 년 동안 백일곱 명의 선수를 뽑아 대체 선수 대비 승리 기여도 더블유에이알을 백삼십이 점 팔칠이나 적립했습니다. 반면 롯데자이언츠와 삼성라이온즈는 같은 기간 키움의 사분의 일 수준에 그쳤네요. 드래프트에서 가장 인기가 많은 선수는 어떤 선수일까요? 야구는 투수 노름이라는 말에서 알 수 있듯 투수의 인기가 압도적이었습니다. 무려 전체 드래프트된 선수 절반 이상이 투수였고, 그 가운데 칠십육 점 육 퍼센트는 더 높은 잠재력을 갖고 있다고 여겨지는 고졸 투수였습니다. 문제는 이런 투수 중심 드래프트가 그다지 성공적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고졸 내야수 한 명이 평균 칠천구백만 원을 받고 일이 넘는 더블유에이알을 기록했는데, 일억 원이 넘는 계약금을 받은 고졸 투수들은 그 절반도 기록하지 못했습니다. 특히 그 희귀성 때문에 높은 평가를 받는 왼손 투수가 더 심각했는데요. 구창모와 김재웅, 이의리 선수 정도를 제외하면 리그에 뚜렷한 족적을 남긴 고졸 좌완 투수는 찾아보기 힘들었습니다. 역대 두 번째로 많은 계약금을 받은 구억 팔 장재영 선수, 역대 야수 최다 계약금에 빛나는 나승엽 선수까지 모두 큰 기대를 받으며 상위 라운드에서 지명을 받은 유망주들입니다. 드래프트에서 높은 라운드에 뽑힌 선수들은 실제 하위 라운드 선수들에 비해 더 많은 기회를 부여받고 더 좋은 성적을 기록했는데요. 물론 하위 라운드에서 뽑혀서 제한된 기회를 받으면서도 자신의 잠재력을 폭발시키는 선수들도 있었습니다. 이천십오 년 이 차 지명 구 라운드 전체 여든여덟 번째로 롯데의 지명을 받았지만 케이티로 팀을 옮겨서 든든한 활약을 펼치고 있는 배제성 선수와 이천십팔 년 드래프트 뒤에서 네 번째로 선택받았지만 당당히 엘지의 주전 외야수로 자리 잡은 문성주 선수가 대표적인 예죠. 지난 시즌부터 삼성의 주전 라인업에서 활약하고 있는 김현준 선수도 신인 드래프트까지는 비교적 큰 주목을 받지 못한 유망주였는데요. 이런 하위 라운드 선수들의 반란이 우리가 신인 드래프트를 더 즐길 수 있게 하는 요소이기도 합니다.
이정후와 안우진을 배출한 휘문고, 박세웅과 원태인의 모교 경북고까지 전국에는 여러 야구 명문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특정 팀에서 특히 선호하는 고등학교가 있을까요? 한번 확인해봤습니다. 한화는 이른바 한화 삼 군이라는 별명으로 불리는 북일고 출신 선수를 굉장히 선호했고, 케이티는 유신고를, 엘지와 엔씨는 각각 경남고와 마산 용마고 출신 선수를 가장 많이 뽑았습니다. 대부분 지역 연고학교를 가장 선호했는데 엘지가 조금 특이한 선택을 한 게 눈에 띄네요. 북일고 출신 선수를 열네 명이나 뽑은 한화는 가장 뚜렷한 선호도를 보인 팀이었는데요. 북일고 출신 선수 중 네 명은 아예 일 군에 데뷔하지도 못했고, 나머지 열 명이 지난 십 년 동안 기록한 더블유에이알도 마이너스 값을 나타냈습니다. 뛸수록 승리 가능성을 낮춘 셈이죠. 농사에만 흉작과 풍작이 있는 게 아닙니다. 드래프트에도 흉년과 풍년이 있었습니다. 지난 십 년 동안 가장 성공적인 드래프트는 KBO 리그의 슈퍼스타 이정후를 낳은 이천십칠 년 드래프트였습니다. 열 개 구단이 쓴 신인 계약금은 지난 십 년 중에 가장 적었지만 그동안 이룬 성과는 삼 년을 더 뛴 선배들과 비슷할 정도로 높았습니다. 반면 가장 아쉬운 드래프트는 이천십육 년 드래프트였는데요. 당시 프로 유니폼을 입은 백열 명의 선수가 기록한 더블유에이알은 일 년 후배들의 삼분의 일에도 못 미쳤습니다. 상위 라운드에서 뽑힌 대형 유망주들이 줄줄이 실패의 길을 걸었기 때문인데요. 앞서 뽑힌 서른여섯 명의 동기생들을 모두 제치고 현재 가장 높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는 선수는 엘지의 출루머신 홍창기 선수입니다. 올해 이천이십사 년 드래프트에는 특히 강속구 투수들이 많아서 역대급 투수 풍년 드래프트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언젠가 시간이 지나서 올해 드래프트에서 뽑힌 선수들의 활약을 돌이켜볼 수 있는 시점이 왔을 때 우리는 이천이십사 년 KBO 신인 드래프트를 어떤 드래프트라고 기억하게 될까요? 과연 이번 드래프트에선 얼마나 많은 숨은 보석이 발굴돼서 KBO 리그를 화려하게 수놓게 될까요? 저와 함께 지켜보시죠.